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유기 초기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초기화는 보통 인터넷이 느리거나 먹통이거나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모를 때, 까먹었을 때, 이런 게 붙어있는 게 지워지거나 잘 안 보일 때 초기화를 보통 하시죠. 초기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통신사 공유기든 이런 아이피타임 공유기든 옆쪽 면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알에스티라고 써있죠? 리셋의 약자고요. 이 구멍을 집에 하나씩은 있는 이쑤시개나 이런 클립으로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살짝 꽂는 게 아니라 깊숙이 찔러 넣으면 딱 하는 소리가 좀 납니다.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들리시죠? 요거를 지금처럼 빠르게 하지 마시고 누르고 십 초 정도는 있다가 떼주세요. 이렇게 일, 이, 삼, 십 초 있다가 떼시면 이렇게 불이 갑자기 바뀌었죠? 여기에 방금 깜빡깜빡거리고, 자, 이쪽에 모든 포트의 불이 사라지고 이쪽 전원부터 씨피유, 파이브 기가, 이 점 사 기가 쪽에 불이 들어오시면 그때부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와이파이 아이디와 비번이 초기화되고 처음에 비번이 없던 아이피타임 상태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비번은 다시 걸어야 되니까 방법을 모르시면 댓글 참고해주세요. 통신사 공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리셋 구멍이 있죠? 여기도 한 십 초 정도 눌렀다가 떼시면, 이거는 조금 오래돼서 그런지 불빛도 명확하지 않아서 그냥 리셋한 다음에 일 분 정도 후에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은 여기까지고, 혹시 인터넷 속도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신 분, 인터넷 사용기간이 일 년 이상인 분들은 통신지원금 최대 팔십만 원 현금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된 거라 요거를 안 받으시면 나만 손해보니까 꼭 챙겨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공식대리점 인터넷 끝판왕에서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내가 받을 수 있는 통신지원금을 꼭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